안녕하세요 여러분, 탈 것을 리뷰하는 남자 포마입니다. 네, 오늘은 블루샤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기본적인 이야기는 우리 팀장님께서 해주셨기 때문에 어떤 걸 좀 위주로 봐야 하는지, 어떤 점에서 좀 특별한지, 좀 어떤 부분에서 주안점을 두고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기본적으로 말씀드려야 될 게, 여러분들이 전동 이륜차를 선택을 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이 이 제품의 기본적인 퀄리티, 방향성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면에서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고고로랑 비교할 만한 게 사실은 없었어요. 고고로가 압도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고, 그 아래에서 이제 NIU나 뭐 슈퍼소코나 뭐 이쿠터 정도, 그 정도가 사실은 이렇게 좀 그나마 name value가 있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었는데, 블루샤크는 어떻게 보면 좀 혜성처럼 등장한 브랜드입니다. 아직까지 전 세계에 판매된 적이나 뭐 이렇게 엄청난 브랜드 가치를 갖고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나름 굉장히 많은 관심도를 받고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지금 전 세계 런칭 중에서 가장 빠른 나라가 우리나라인데 장단점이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사전 데이터가 없다는 게 단점일 것이고, 장점은 다른 나라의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걸 한국에서 가장 먼저 경험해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처음으로 설립이 됐고요. 컨셉 자체부터도 사실은 잘 잡고 나왔죠. 블루샤크라는 그 네이밍 중에서 이제 샤크라는 거를 나름 테슬라처럼 스펠링별로 컨셉트를 가지고 가고 있어요. 그 중에 이제 R이라는 게 이제 도심형 스쿠터 라인업으로 나오는 거고, 나머지 뭐 S, H, A, K 다 다른 컨셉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요것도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이 브랜드의 이 가치를 사실은 볼 때 본인들이 해놓은 약속을 얼마나 잘 지켜주냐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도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블루샤크가 이 안에 들어가는 내장 그 소프트웨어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쓴 브랜드입니다. 얘네가 원래 처음 광고하던 그 블루샤크 R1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에 안드로이드를 기반으로 한 터치스크린이 들어가 있는 걸로 홍보를 했었죠. 그러니까 얘는 라이트라서 아직 그걸 볼 수는 없지만 R1 라이트만 하더라도 기능이 정말 많은 편이에요. 얘가 계산해주는 남은 주행거리 잘 맞는 편이고, 또 하나가 이 터보 버튼, 이 1, 2, 3단 말고 별도의 터보 버튼이 있다는 거는 저는 굉장히 좋게 본다. 그냥 단순히 속도만 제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조금 배터리를 많이 쓰더라도 빨리 가겠다, 또는 배터리를 극도로 아끼겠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을 줄 수 있다는 게 사실 장점인데, 근데 그 대신 블루샤크 같은 경우에는 고고로랑 이 터보 모드 성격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고고로 같은 경우에는 터보 모드가 진짜 그냥 고삐를 풀어버리는, 주행거리가 정말 반토막 나는, 그 대신에 출력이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런 버튼이라고 하면, 이 블루샤크 같은 경우에는 이 터보 버튼이 이제 초반 토크를 극한까지 올려주는, 그 대신 최고속도는 그대로 80으로 제한을 두는 그런 모드인 것 같더라고요. 요거엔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터보 모드라는 별도의 버튼이 있고, 이걸 누름으로써 내가 배터리를 좀 포기하지만 출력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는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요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었는데 블루샤크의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사실 이 부분이에요. 이 직결 모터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 이론적으로는 이런 전기 스쿠터의 가장 적합한 형태 중에 하나죠. 모터가 별도의 매개체를 거치지 않고 바로 동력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동력의 손실 없이 바퀴를 돌릴 수 있다는 거에서 이제 진짜 장점을 크게 가지는 방식인데, 사실은 아직은 많이 사용되지는 않아요. 보통은 그냥 중앙구동 모터의 크기를 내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고 디자인 설계 같은 것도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중앙구동 모터에다가 벨트 또는 체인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방식을 많이 쓰는데, 어떻게 보면 이론상 가장 완벽한 직결 모터를 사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 블루샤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문제가 있다면 뭐 발열 문제라든지 아니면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가능성은 있다. 실제로 판매가 되는 걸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제품에 사용된 배터리 방식이죠. 배터리가 고고로처럼 스테이션을 활용할 수도 있고 일반적으로 집에서 충전도 가능한 방식입니다. 사실 진짜 큰 장점이죠. 스테이션과 가정 충전, 220V 충전이 동시에 가능했던 제품은 사실 없었거든요. 이게 지금 최초고, 물론 블루샤크가 아직은 스테이션이 없어요. 전국에. 말만 스테이션을 제공한다 하고 실제로는 사실 제공하지 아직은 못하는 그런 상태인데, 어쨌든 둘 다 가능은 하다라는 게 이제 포인트겠고, 현재 지금 집에서 충전하는 방식만 하더라도 너무 큰 장점이라고 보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 배터리가 이렇게 양쪽에 두 개 들어가 있고 별도의 코드가 없잖아요. 코드가 없이 바로 이렇게 노출되는 방식인데 이게 정말 편리한 방식이에요. 대부분은 다 여기에 코드에 꽂혀 있죠. 그럼 내가 코드를 뽑고 얘를 이렇게 분리해서 다시 장착할 때 얘를 꽂고 그 코드를 다시 꽂고 주행을 해야 되는데, 얘는 그런 과정 없이 그냥 뽑았다 꽂으면 되죠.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 부분이 정말 그 사용상 편의에서도 큰 차이를 주고 안정성 면에서도 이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문가용 상품이라면, 전문가들만 쓰는 그런 모델이라면 콘센트를 사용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겠죠. 내가 정말 잘 꽂고 잘 뺄 거니까. 그런데 이런 일반인을 상대로 판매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걸 상식 밖의 방법으로 쥐어 뜯고 막 옆으로 빼고 막 이런 사례가 진짜 많아요. 내가 최대한 이런 사용자의 사용 방식을 가장 제한적으로만 제공할 수 있는 방식이 가장 안전한 방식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합니다. 이 방식이 그런 방식이죠. 내가 별도의 방식이 없이 그냥 단순히 꽂고 빼고 끝. 다른 걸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렇게 돼야지 그나마 높은 안정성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고고로랑 블루샤크 이 두 개만이 사실 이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블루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배터리가 중국에서 생산이 되는 거고 지금 리튬 인산철 기반으로 제작이 된 배터리예요. 그래서 사실 리튬 이온과 인산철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의견이 좀 분분하죠. 뭐가 더 좋다, 뭐가 더 안 좋다, 뭐 의견이 많은데, 기본적으로 인산철이 이제 폭발 확률이 조금 더 적은 걸로 알려져 있죠. 실제 폭발이 일어났을 때 인산철 같은 경우에는 사실 폭발하지 않고 그냥 불에 타는 것까지만 난다라고 하니까 안정성 면에서 되게 유리한 면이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지금 뭐가 더 좋다라고 얘기하기엔 조금 애매하고, 딱 하나 봐야 될 건 그 인산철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사용 기간이 길다는 거. 예를 들어서 리튬 이온이 보통 뭐 사이클 1000회 정도, 보통 일반적으로 500에서 1000회 정도 본다고 하면 이제 인산철은 뭐 1000회에서 2000회 정도, 두 배 정도 보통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이득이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사실 뭐 그거는 실제로 배터리를 얼마나 잘 만들었냐가 더 중요해서 요걸 가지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럼에도 제가 블루샤크를 조금 안심하고 보고 있는 건 일단은 컨셉, 방향성. 이 블루샤크가 단순히 이제 한국에 팔고 땡 하려고 하는 모양새는 아니라 사실 오히려 한국보다도 전 세계, 뭐 북미나 유럽 쪽을 타겟으로 한 모델이다 보니까 보통 그런 제품들은 배터리에서 문제가 일으키는 경우가 사실 많지 않거든요. 그거에 좀 기대를 걸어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질문.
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얘가 와코랑 똑같은 사이드로 빠지는 모터를 사용하잖아요.
네.
와코가 미션 오일 들어가는 걸 알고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미션 오일을 주기적으로 교체해주거나 넣어줘야 되는 건가?
네. 네네, 맞습니다. 이 직결 모터의 필연적인 부분이 이제 미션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션 오일을 당연히 갈아줘야 되고요. 문제는 사실 이게 결국 얼마나 잘 만들어졌냐의 문제예요. 사실은 어차피 당연히 오일이 들어가니까 오일은 갈아줘야 되는데 그 주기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또 그 주기에 맞게 갈아주기만 한 문제가 없을 것인지를 사실은 봐야 되는데, 실제로 필드에서 굴러보지 않고는 사실 알 수 없는, 지금 아마 한 1000대 정도 아마 물량이 있을 거예요. 그 사전 예약이. 그게 실제로 우리나라에 풀리고 나서 주행이 돼본 다음에 알 수 있는 데이터가 아닐까. 얘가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는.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오케이. 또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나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
저랑 대표님이랑 키 차이가 있잖아요.
네네.
저는 여기 앉았을 때 시트고가 상당히 만족스러웠었는데 대표님이 직접 얘를 타면은 어떤지.
네. 자, 168입니다. 168. 168에 지금 이 정도 스쿠터 시트고면 정말 평균입니다. 정말 평균. 요 정도 시트고면은 높다고 하긴 좀 그렇고요. 편안한 시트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키 크신 분들은 낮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시트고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면 보통은 좀 공포감을 느낍니다. 왜 이렇게 무섭지? 라고 느끼는데, 안타깝게도 그런 분들은 다른 걸 타면 지옥을 볼 수 있어. 더 높아, 다른 거는. 객관적으로 높은 시트고는 아니에요. 요거 그리고 이 시트가 조금 단단해요. 다른 전동 스쿠터들이 보통은 좀 말랑말랑한 세팅인데 얘는 좀 땅땅한 약간 샌드백 같은 세팅입니다. 딱 앉았을 때의 체감은 살짝 높은 것처럼 느껴지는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일반적으로 남성분들은 이 정도면은 굳이 앉아보지 않아도 구입에 문제가 없는 시트고라고 보시면 되고, 여성분들은 스쿠터가 처음이라면 한 번쯤 앉아보면 좋겠다, 그럼 좀 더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겠다 라고 볼 수 있는 시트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질문 받겠습니다.
tandem하기는 어때 보여요?
사실 이제 사이즈로 보면 딱 125cc 스쿠터 사이즈거든요. 그리고 tandem하기에 사실 편한 사이즈는 아니죠. 근데 이 정도면 또 아주 못할 만한 사이즈도 아니에요. 단 출력은 경우에 따라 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언덕에서는 좀 아쉽게 느낄 거고 평지에서는 사실 이 정도면 tandem하기에도 충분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물론 몸무게에 따라 다르겠죠. 몸무게에 따라 체격에 따라 다르겠죠. 스펙 같은 경우를 좀 짚어보면 배터리랑 모터일 것 같은데요. 그 모터 스펙상으로는 이 소형 기준에서 좀 낮은 편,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그 전압 양만 나와 있는데 voltage가 96V에 30A 기준일 겁니다. 이 두 개 기준. 하나씩 했을 때 48V에 30A겠죠. 이게 고고로랑 사실 같은 방식인데 차이점이라고 하면 고고로는 한 개만 끼면 동작이 아예 안 돼요. 이 블루샤크 같은 경우에는 그 홍보를 하는 게 48V짜리 하나만 껴도 동작할 수 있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죠. 궁금해서 아까 테스트 해봤죠? 해봤더니 하나로 동작은 되는데 말 그대로 동작만 되는 거야. 속도 40km 제한이고 출력도 더 낮게 제한이 걸려있는, 하나를 넣고 이용하세요라는 설명은 아니더라고요. 배터리는 그런 식으로 돌아가고, 우리나라에 지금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전동 스쿠터가 보통 72V 또는 60V예요. 96V면 굉장히 고전압을 사용하는 거고 출력도 굉장히 강하게 전류량도 많이 뽑아낼 수 있는 그 세팅입니다. 실제로 타보면 출력 자체는 괜찮아요. 모터 스펙이 이제 5000W대이기 때문에 우와 너무 잘 나가 이런 정도는 아니고 꽤 잘 나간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것들은 아직 가격이 나오거나 하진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이것도 지금 순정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이제 데칼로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순정으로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요건 모르겠어요. 지금 저희도 확신이 없어서 이것도 옵션일 겁니다.
이것도 옵션이죠.
보통 일반적으로 스쿠터의 발판은 거의 대부분 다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깔끔하다. 나중에 옵션은 나오면은 가격이랑 그런 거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얘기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블루샤크의 기본 앱이 있는데 이 앱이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요. 일단 기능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중요한 거 4개. 잠금, 잠금 해제, 시트 잠금, 차량 찾기. 이 4가지가 있는데 잠금을 하면 제품이 꺼지고 잠금 해제를 하면 이제 시동이 걸리는 대단한 방식이죠. 그리고 또 하나가 차량 찾기. 아, 이거 너무 좋아 진짜. 내가 주행한 시간, 날짜, 거리, 운행 시간, 평균 속도 이게 다 나와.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런 기본 어플들이 있어도 보통 이걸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지도도 나와요. 지도도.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갔는지. 이건 정말 대단합니다. 그 BMW 그거 C400 탈 때도 이러지 않았어요. 배터리 정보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나름 디자인이 나름 괜찮네요. 요 온도도 나오고요.
기본 정보를 통해서 배터리 전압, 용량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생산 일자까지 볼 수 있네요. 앱을 정말 잘 만들었어요. 아, 근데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죠. 아까 배터리를 뺀 상태에서는 핸드폰으로 조작할 수가 없어요. 따로 키가 있어야 된다. 요건 좀 아쉬운데 업데이트 되면 이 핸드폰으로 배터리 뺀 상태에서도 시트 잠금 해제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요건 현재는 아쉬운 점.
그리고 이거 누가 만지면은 그 알림도.
맞아요. 난 집에 있어. 그럼 얘가 불안하잖아요. 그때 누가 이걸 때려. 누가 쳤어. 그럼 알림이 갑니다. 근데 아쉬운 점, 제대로 안 와, 이 알림이. 알림이 오려면 후드려 패면 알림이 가요. 센서가 조금 제대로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사실 업데이트가 좀 되면은 잘만 되면 정말 좋은 기능이지 않을까. 보안 기능이 정말 잘 되어 있는 거죠. 배터리 있는 상태에서는 얘를 많이 끌고 가려고 하면 바퀴가 잠겨요, 자동으로. 전원을 끄면 자동으로 핸들락에 걸립니다. 끝까지 돌리면 안 돌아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블루샤크 R1 Lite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좀 깊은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제대로 타보고 좀 제대로 경험해보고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나 타보지도 못하고 지금 이게 뭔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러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예전에도 몇 번 타봤지만 완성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이고 일단 컨셉이 확실하다. 이게 사실 가장 큰 장점. 왜냐면 다른 것들은 컨셉이 없거든. 이 정도면은 앞으로가 기대되는 브랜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고, 가격이 어떻게 보면 약간 장벽이죠. 이제 200만 원대 초반. 지금 다른 일반적인 제품들이 한 100만 원대 초반에서 중반 정도인데 이제 얘가 200만 원대 초반이기 때문에 가격대는 조금 높은 편인데, 저는 사실 지금 여기에 들어간 기능이나 이런 외관 퀄리티나 얘의 기본적인 출력 이런 것들 봤을 때는 합당한 가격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합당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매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화이트 칼라 블루샤크 R1 Lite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른 칼라는 블랙 칼라도 있고 나머지 그 블루랑 핑크 칼라는 R1의 칼라라서 현재는 구입이 불가능합니다. 이걸 못 타보네. 아, 진짜 짜증나요. 아휴.